지금 어, 시계 시간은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핸드폰 시간은 열한 시 십이 분이에요. 오늘부로 서머타임이 시작되어서 이제 한국과 프랑스의 시간 차이가 여덟 시간에서 일곱 시간으로 줄어들었어요. 여기다가
아주 살짝. 응? 너무 많이 넣었다.
네? 어?
응? 대박.
대박.
뭐야?
대박이지?
위에가 있네?
응. 아, 터졌잖아. 이것 좀 보세요.
짠! 하나는 예쁜 거, 옆에 망친 거.
이게 내 거야?
응. 저는 비빔밥에 초고추장 넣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뿌려 먹겠습니다. 여보도.
난 조금. 됐어.
됐어.
난 들기름 더 뿌릴 거야.
아, 들기름 뿌려야 돼! 맞아, 맞아. 들기름 뿌려야 돼.
그리고 난 깨소금 뿌릴 거야.
응, 나는 깨는 안 뿌릴 거야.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우와. 음, 맛있다. 그지? 어, 비빔밥은 뭘 넣고 비벼도 다 맛있어.
간 너무 잘 맞아.
음. 어, 호박이 되게 식감이 좋게 잘 익었다.
음. 솔직히
음.
캠핑 의자 같은 거 있으면 여기 그냥 앉아도 되는 거 아니야? 뭐라 할 사람 있나?
누가 뭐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
사람이 생기네.
Merci. D'accord, merci beaucoup. Bonne journée. 와, <laughs> 나 울었어.
방금 시장에서 사가지고 온 모로코 음식 먹어볼 거예요.
응.
얘는 무슨 빵인데 <laughs> 이름도 까먹었네.
빵 박시.
빵, 어, 빵 안에 이렇게 야채하고 치즈가 들어있는 거고요. 이건 쿠스쿠스, 그리고 이거는 고기 완자하고 뭐 야채 같은 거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빵은 마트에서 사가지고 온 하얀색 소스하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원래 케밥 먹을 때 먹는 소스인데 그냥 한번 사봤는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십 몇 유로야?
십삼 점 오 유로입니다. 밖에서 일 인분 사 먹을 돈으로 배가 터지게 먹을 수 있겠는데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음. 그치, 그치. 거기 밥에다가.
이렇게 해서 가져가고
음. 와, 근데 향신료가 진짜 자주 안 먹어보던 향신료 냄새가 나네.
밥도 따로 푸든지. 좀 무서울 것 같아?
뭔가 그 진짜 그, 그 동네 맛 같은 게 날 것 같다는.
무섭진 않은데? 약간 밥 말아 먹는 얘네식 국밥이라고 해야 되나?
음. 국밥? 수프에다가 밥 말아 먹는 거?
죽?
국에다가 밥 말아 먹는 거지 뭐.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완전.
쿠스쿠스에 이렇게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입맛에 아주 그냥
음! 음! 양고기가 들었나? 약간 그런 맛이 나네. 양고기 향. 색깔은 빨갛지만 하나도 안 매워요. 그냥 어떤 향신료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빵이 엄청 쫄깃해.
난 같은 느낌이겠지?
어, 그런 것 같은데 치즈가 많이 들었다. 맛있어?
응. 완전 맛있어.
호떡 같은 느낌이다. 호떡. 저희는 어, 야채 치즈 빵으로 샀는데 안에 이렇게 볶은 야채랑 치즈가 들어있어요. 그냥 볼 때는 야채 호떡 같은 느낌이에요.
식감도 호떡이야.
어머,
블랑쉬 맛있지?
저 소스다. 음. 음식은 소스랑 같이 먹어야 돼. 완성이야, 이렇게 먹어야.
On liste, on fait des listes des, des éléments graphiques. Et après, on imprime. Et après, on met sur le à l'école, comme ça, on peut savoir mise en page, quoi. 됐다.
와.
자, 이거 봐라. 고기를 먼저 굽고 그 다음에 레스팅하는 동안 야채를 얼른 볶아야 되는 거야.
음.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봐.
음!
맛있네.
음.
근데 맛있다, 근데.
음. 되게 담백한 맛이야. 기름기가 많이 없고. 야, 오늘 고기보다 콩이 더 맛있는 거 무슨 일인가요?
그러게. 야채를 먼저 다 먹겠는데?
그러니까. 오늘 저녁엔 동생이 전에 보내줬던 뱡뱡멘 먹을 거예요. 이렇게 면을 삶고 이 소스를 비벼 먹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고기나 채소를 넣으면 좋다고 해서 저는 삼겹살 그리고 배추 넣을 거예요. 지금 배추가 상태가 안 좋아서 빨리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음, 어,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우와, 면이 이렇게 커졌어요. 에이, 와.
와, 면이 불었다. 되게 금방 불네. 비벼 먹는 거야.
이 요리의 제목은 뭐야?
뱡뱡멘. <laughs> 나도 뭔지 몰라. 미애가 보내줬는데
비앙비앙?
오! 한국말 써지지도 않아.
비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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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평?
아니야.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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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봅시다. 아! 이거 맥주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면이 아마 불었을 거야. 좀 많이 잘 비벼야 돼. 이 위에 있는 소스를
면이라고
수제비.
볼 수 없는 두께인데?
음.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하다. 삶기 전에는 이거 한 반 정도밖에 안 돼.
사이즈가?
어! 근데 삶고 나니까 이렇게 됐어.
뭐 이 굵기도?
어?
넓기, 넓이도?
넓이가 넓이가. 맛있어?
마라 향이 나네.
응. 마라 맛이래.
음.
맛있어?
이 레시피까지 알려줬어. 이렇게 배추 넣는다고?
아니 야채나 고기를 넣으라길래 그냥 배추가 상태가 안 좋길래 배추를 넣었고 맛있다.
맛있어.
음. 그거 먹는 맛이네.
마라 맛인데 마라.
마라 샹궈? 그거 있잖아. 이렇게 약간 볶은 거 같은 거 있잖아. 그 맛이네.
맛있는데?
음, 맛있다.
생각보다 덜 자극적이어서 좋은데?
음, 산초가 알갱이로 안 들어있고 다 갈아져 있어서 좋다.
음, 음, 음.
그 산초 씹을 때 그 짜릿한 그 맛이 약간 좀 싫었는데 이게 가루로 돼 있어가지고 좋네.
베이글 크기가 이만해요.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반만 굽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식감이 베이글 느낌이 아니야. 식감은 그냥 모닝빵 느낌일 것 같아요. 근데 이름을 베이글이라고 했어. 프랑스에서 맛있는 베이글 파는 곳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제대로 된 베이글 맛이 어떤 건지 잊어버렸어요. 모양은 베이글인데 봐봐. 모-, 모양은 베이글이지.
응.
근데 식감이 보니까 약간 모닝빵 같은 식감이야. 그냥 이름만 베이글이야.
아, 그래?
응.
근데 이름은 베이글이 맞아?
어, 이름은 베이글이라고 써져 있었어. 이모 딸기잼이랑 크림치즈 먹어요. 맛있겠죠? 아이, 재밌어. 아, 이거 베이글 아니야. 이모 먹방 재밌지요? 냠냠냠냠냠냠냠. 그냥 두꺼운 식빵 같은 느낌이야.
<laughs> 그래도 맛있잖아.
아, 맛은 있는데 속아서 샀어.